앵커 김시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신형 휴대폰 뒤에 감춰진 멸종위기 고릴라의 소식을 그 첫 소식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시은 기자, 어떤 소식인지 궁금한데요. 서둘러 소식을 전해주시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시내, 가장 붐비는 곳에는 어, 어느 곳이나 휴대폰 가게가 있기 마련이지요. 한 시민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네.
혹시 휴대폰을 사용하십니까?
네.
그럼 이 휴대폰은 얼마나 되셨나요?
육 개월이요.
그럼 혹시 휴대, 최신형 휴대폰을 싸게 구입하실 수 있다면 휴대폰을 바꿀 의향이 있으신가요?
싸게라는 정도가 어느 정도일까요?
어, 이천 원이요? <laughs> 실제로 하북초등학교 학생과 선생님 총 육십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멀쩡한 휴대폰을 새 것으로 바꾼 적이 있다고 응답한 사람은 전체 휴대폰 사용자의 팔십오 퍼센트인 오십일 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문제는 휴대폰을 만드는 핵심 부품에 있습니다. 핸드폰을 만드는 핵심 부분은, 부품에는 콜탄이 사용되는데 콜탄이 사용되는 광산이 위치한 곳이 아메리카 콩고의 고릴라 서식지라고 합니다. 휴대폰을 바꾸면 바꿀수록 더 많은 콜탄이 필요하고 더 많은 고릴라가 살 곳을 잃, 잃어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심코 바꾸는 휴대폰, 지구 반대편의 고릴라 서식지를 파괴하고 고릴라를 멸종에 이르게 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알고 휴대폰 구입을 신중히 해야 하겠습니다. 클래스 뉴스 임시은이었습니다.